안녕하세요, 약짱티비입니다. 춥고 건조한 계절, 겨울이 왔습니다. 한마디로 바세린의 계절이 왔는데요. 바세린의 올바른 사용 용도와 올바르지 않은 사용 용도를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바세린은 피부 장벽의 기름 보호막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바세린의 성분인 페트롤라툼이 바로 기름 성분으로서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을 하는 거고요. 보호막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피부의 수분 유지에 도움이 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바세린의 미국 식약처 정식 사용 설명서를 살펴보면은 바세린은 춥거나 바람이 불 때 피부 건조를 방어해 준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춥거나 건조하게 되면 피부가 손상이 되기가 쉬운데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막을, 방어막을 형성을 하고, 또 피부 안쪽에서 수분이, 수분이 증발되거나 손실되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바세린이고요. 또한 외부의 마찰, 뭐 옷 같은 경우 피부가 건조할 때는 이 옷에 의해서도 마찰이 일어나서 피부가 많이 까칠해지고 손상되기 쉬운데, 그런 것들도 바세린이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세린은 트거나 갈라진 피부, 아니면 트거나 갈라진 입술에 일시적인 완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설명서에 적혀 있고요. 춥거나 건조하면은 피부의 껍질이 쉽게 벗겨지고 손상되기가 쉽습니다. 특히나 손상이 잘 되는 부위가 바로 입술입니다. 입술은 이 피부와는 다르게 피부에는 피지선이라고 이렇게 뭔가를 분비물을 분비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입술에는 이 분비물을 분비할 수 있는 피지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건조해지고, 우리가 겨울에 춥고 그러면은 입술이 트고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고, 이런 경우에 효과적으로, 아주 효과적으로 일반 립밤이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촉촉하고 강력하게 어, 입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바세린, 바세린인데, 어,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그냥 바세린이 있고요, 입술 전용 바세린이 제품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입술 전용 제품이 조금 더 작고 더 비싸요. 그런 거를 어, 입술 전용으로 사용하시면 좋고, 피부도 마찬가지로 트거나 갈라지고 손이 트거나 갈라지고 할 때 바세린을 바르면 어, 훨씬 더 효과가 세게 강력한 효과로 보호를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잘려지거나 긁히거나 화상의 일시적인 완화에도 바세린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미국 공식 설명서에 적혀 있습니다.
보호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어, 잘리거나 긁혔을 때 외부의 세균, 외부의 이물질, 더러운 물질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서 바세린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상처 부위가 생겼을 때 이 상처가 더욱더 커지고 상처가 더욱더 손상이 되는 것을 방어해주는 보호막으로 쫙 이렇게 밀폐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화상에도 마찬가지로 화상이 더욱더 손상이 되지 않게끔 이렇게 현상 유지를 해주는데 어, 바세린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바세린의 그 공식 설명서로 사용하지, 사용하면 안 되는 그런 항목이 뭐냐면은, 바세린은 눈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눈 주위는 되지만 눈 안에 들어가면 안 되고요. 동물 등의 물린 상처에는 바세린을 바르면 안 됩니다. 왜? 동물한테 물렸을 때는 어떤 그 나쁜 균이라든지 어, 나쁜 이물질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소독과 항생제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바세린은 소독 능력이나 어, 항생제의 그런 기능은 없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없는 바세린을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깊은 상처나 심한 화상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깊은 상처에는 마찬가지로 소독, 항생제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세린은 소독과 항생제 기능이 없기 때문에 단순 보호막만 형성을 하기 때문에 심한 상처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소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심한 화상, 간단한 화상에는 바세린이 되지만 심한 화상은 화상으로 인해서 열기가 생기고 화상으로 인해서 감염 우려가, 세균 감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세균 감염 우려를 바세린이 할 수가 없고요. 이 바세린을 발라놓으면 화상 부위가 열이 나기 때문에 열을 배출해주는, 이것도 열도 열 차단을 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심한 화상에는 오히려 마이너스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심한 화상이나 심한 상처에는 그렇게 해서 칠 일 이상 발라야 될 때는 의사의 진단이 필요하다, 그렇게 설명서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바세린 하면은 유명한 게 뭐냐면은 아주 많은 사용 용도가 있습니다. 정말 만병통, 만병통치 제품으로서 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상당 부분이 맞는 얘기예요. 뭐가 맞는 얘기냐면은 눈 화장을 지울 때 바세린을 어, 클렌저, 클렌징 대신에 사용할 수가 있다. 예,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이 기름이 약간 들어가 있는 화장에는 바세린이 지우는데 효과적인 효과가 있을 수가 있고, 어떤 그 매직 같은 걸로 낙서가 되어 있는 그런 이런 표면을, 표면을 닦을 때 바세린으로 닦으면 조금 잘 지워지는, 어, 그런 효과도 있긴 있습니다.
머리카락 끝이 갈라졌을 때 바세린을 바르면은 머리카락 끝이 아주 좋아진다. 맞는 얘기입니다. 왜 맞는 얘기냐? 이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기름 보호막을 형성해 줍니다. 우리 피부의 보호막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의 보호막도 형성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끝에 여자분들 갈라진 물에 바세린을 바르고 이렇게 비벼주면은 어, 머리카락 끝에 보호막이 형성이 돼서 어, 도움이 됩니다. 염색이나 매니큐어 시에 어, 피부 보호를 위해서 바세린을 바를 수가 있다. 맞는 얘기입니다. 왜 맞는 얘기냐면은 피부에 보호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염색약이 묻지 않게, 매니큐어가 묻지 않게 보호막을 형성해줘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세린은 닦아내면 되고 염색약이 묻지 않습니다. 향수를 오래 보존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다. 맞는 얘기입니다. 왜? 기름 성분으로 바세린을 옷 같은 데나 이런 데 발라놓고 향수를 위에다 뿌리면은 그 향수 성분이 기름 성분이 기름인 바세린에 들러붙어서 오랫동안 냄새가 유지가 된다. 맞는 얘기입니다. 물체를 매끄럽게 뺄 때, 반지를 뺄 때 바세린을 바르고 빼면은 잘 빠진다. 맞는 얘기죠. 왜? 바세린은 페트롤라툼이라고 하는 기름 성분인데 이 기름 성분이 미끌미끌합니다. 그러니까 물체를 미끄럽게 하기 위해서 바세린을 발라도 되고, 뭐 문, 문고리 손잡이를 미끄럽게 안에 어, 전문용어로 구리스라고 그러죠. 구리스처럼 어, 이렇게 막대나 물체를 미끄럽게 하는 기름 성분으로서 바세린이 어, 쓸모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응용이 또 불가능한 것은 또 무엇이 있나? 바세린을 쓰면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데에는 뭐가 있냐면은 바세린은 외부의 보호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됩니다. 페트롤라툼이라고 하는 기름 성분은 우리 몸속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먹으면 안 돼요. 입술에 바르는 거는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먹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입술에 발라도 됩니까? 안 됩니까? 발라도 됩니다. 왜? 립스틱, 여자들 루즈 립스틱도 먹는 거 아니잖아요. 먹는 거 아니지만 다 바르잖아요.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는 괜찮아요. 립스틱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러브젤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바세린이 약간 미끌미끌하기 때문에 러브젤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뭐가 문제가 있냐면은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잘 안 닦입니다. 그래서 우리 체내, 몸 안에 좀 더 오랫동안 이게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실제로 박테리아, 세균 감염이 조금 더 위험성이 높아진다라는 논문 보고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콘돔을 녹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피임이나 성병 예방이 잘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러브젤로 추천하지 않고 전용 수용성 오리지널 러브젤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피부에는 바르면 안 됩니다. 기름 보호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에는 피지 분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이 더 악화가 될 수 있다. 아, 그런 부분 한 가지, 밀폐시키니까 아, 안 좋을 수가 있다. 오염된 피부에는 바르시면 안 됩니다. 왜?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서 밀폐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럽고 오염된 피부는 더럽게 밀폐시킵니다. 그러니까 안 좋죠. 깨끗한 피부에 발라야겠죠. 얼굴에 넓게 펴바르시면 안 됩니다. 왜? 넓게 펴바르시면은 보호막이 밀폐시키기 때문에 피부가 숨을 못 쉬어요. 그러니까 어, 넓게 바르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고, 필요한 부위에 조금 조금, 아니면은 춥고 바람이 불고 건조한 날씨에 잠깐 보호막으로 발랐다가 그 보호막이, 그러니까 춥고 건조한 것이 해제되면서 실내로 들어왔을 때는 다시 세안을 통해서 닦아내야지 좋습니다. 어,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잠깐 보호막으로 사용하는 약이 바세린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춥고 건조한 겨울에는 정말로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바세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본 영상은 단순 학술 차원에서 만들어졌고요. 어떠한 협찬이나 제품 광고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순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